제가 어제 사랑니를 뽑았는데 오늘은 핸드폰을 바꾸러 갈 거예요. 개 뜬금없죠? 아무튼 그래서 한번 켜봤습니다. 가는 길에 고구마 먹을 거예요. 네, 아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피범벅이야, 피범벅. 가위를 들고 다녀야겠어요. 너무 아파. 입이 벌려지지가 않네. <laughs> 오늘은 이거 먹고 음료수만 먹어야겠다. 타도 돼요?
응.
이거, 이거 이제 뜯어도 되나? 하거든. 켜졌어. 아직 얘로 안 찍어봤는데 이게 뭐야?
음. 그 이제 광각 모드랑 그 카메라를 한 개 쓰냐, 두 개 쓰냐, 세 개 쓰냐.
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광각이 되네. 광각이 되면은 얼굴이 진짜 개찌부처럼 나오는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걸로 이따가 찍어봐야겠어. 광각 모드로 해서 지금 영상을 촬영했는데 어떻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 거리에서도 되려나? 어떻게 보일까? 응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핸드폰 바꿨으니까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. 확실히 카메라가 임팩트가 있긴 하네. 뭘 먹을까 하다가 샐러드 먹을 거예요. 배고프다. 이게 지금 전면 카메라로 킨 건데 이것도 나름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케일 음료고 이게 당근?
음.
당근 이렇게랑 저는 완전 탄단지 비프. 졸라 맛있겠네. 음. 음. 음.
음. 어때, 이건? 맛있어?
잘 먹었어요. 방금 전에 집에 도착했습니다. 우와, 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는 목이 아픈 게 아니라 이가 아파 죽겠다. 저 내일 모레 도수치료 받으러 가요. 그래서 다음번에 도수치료 리뷰를 들고 오려고 합니다. 제가 오늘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핸드폰 괜찮은지 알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자랑을 해볼 겸 늦었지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리뷰인가 뭔가 모르겠어. 저는 이번에 이백오십육 기가짜리로 바꿨거든요. 저번에 엑스알 쓸 때는 요금이 팔만 원 정도 나왔는데 이번에 이거 바꾸면서 이 년 뒤에 반납하는 조건으로 오만 원인가 육만 원? 음, 그렇게 바뀌었습니다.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왜 줬는지 모르겠어. 우리 대부분이 다 에어팟을 사용하셔가지고 이거 말고 에어팟을 줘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에어팟 좀 주세요. 에어팟도 바꾸고 싶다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C타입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고속 충전? 고속으로 된다고 듣긴 들었어요. 과연 고속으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좋다고 알려주셨습니다. 카메라 말고는 똑같은 것 같고 카메라가 정말 좋아진 거는 렌즈가 세 개가 돼가지고 기능이 좀 추가가 됐긴 됐는데 이 기능이 사실 쓰면 쓰지 안 쓰면 안 쓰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들더라고요. 근데 너무 웃긴 거 <laughs> 아 너무 웃긴 거야 솔직히. 이러면 이러면 좀 안티 같은데 팔 겁나 길지 않아? 핫, 아 커지기도 하고 이렇게 대환장 파티가 된다고. 질 않아. 손털방 지금 두 손으로 잡고 있다. 그래도 안 되네? <laughs> 하하하하. 보여요? 보이시나? 너무나도 길어버려. 막 난리나. 그렇죠? <laughs> 그래서 이 카메라 모드는 재미있게 <laughs> 좀 유용하게 쓰일 것 같긴 하고 동영상을 찍을 때도 광각으로 찍어도 괜찮게 호환이 되더라고요. 카메라가 진짜 좋아지긴 한 것 같아. 그리고 후면으로 찍을 때 광각이어도 나름 괜찮게 나오고 전면 또한 광각이 <laughs> 살짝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쓸데없다. <laughs> 이거는 진짜 쓸데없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매트한 거? 매트한 정도? 저는 골드를 했는데 사실은 실버 하고 싶었어. 그린 있잖아요. 잠깐 이슈가 됐던 그 국방부색, 그거 실제로 봤는데 제 생각에는 국방부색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안 샀습니다. 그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는 그 좀 영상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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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볼까 합니다. 아, 이렇게 진짜 하루가 빠르게 지나가 버렸다. 저는 이제 내일 모레 도수치료를 받고 다시금 나타나도록 할게요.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